안녕하세요. 하루하루를 정비하는 남자 인생정비입니다.
오늘은 R12 밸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R12 밸브, 이 밸브는 브레이크 밸브를 칭하는데요. 이 브레이크 밸브로 가변축도 개조를 하고 브레이크 쪽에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한국 브레이크에서 나오는 제품도 있고 대철에서 나오는 제품도 있고 여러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이 R12 밸브 알아보기 교육에서 왜 화물차 브레이크는 다를까? 우리가 타는 승용차는 대부분 유압식 브레이크를 씁니다. 페달을 밟으면 유압이 전달되어 브레이크가 작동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화물차는 크고 무겁기 때문에 유압만으로 멈추기에 부족하고, 그래서 이 공기 에어를 이용한 브레이크, 즉 full air brake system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거운 짐을 싣고도 안정적으로 멈출 수 있어야 하니까요. 여기에서 이제 에어가 나오는 순서를 보여주는 이 영상인데요. 이 영상을 잠깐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이 영상의 출처는 여기 외국 사이트인데 짐마크라고 해서 이 벤딕스 airbrakesystem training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간단하게 보면 여기 에어 콤프레셔에서 에어가 만들어져서 여기 밑으로 내려와서 이 사이트는 영어로 치면 많이 나와요. 그 브레이크 시스템 관련해서도 많이 나오고 <clears throat> 이렇게 에어 브레이크 시스템이 에어 콤프레셔에서 에어 드라이로 가서 에어 드라이에서 이제 수분을 걸러서 이제 이물질을 다 배출한 다음에 에어 탱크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전에 보통 이제 젖소 밸브라고 해서 사각 밸브, 그 4way 밸브가 달려있죠. 분배기가 달려있어요. 이 에어 탱크에 각각 에어를 분배합니다. 분배 이후에 이제 각종 밸브로 가서 브레이크가 작동하기도 하고, 뒤로 가서 브레이크와 사이드가 작동하기도 하고, 여기 스위치류들이 하나씩 있는 겁니다. 또 이제 또 내려가서 이 에어 브레이크의 간단한 시스템 구조, 말 그대로 콤프레셔는 엔진이 돌아가면서 공기를 압축해주는 장치이고, 탱크, 압축한 공기를 저장해놓은 공간, 브레이크 밸브들은 공기의 흐름을 조절을 해줍니다. 그 밸브들이 R12, R14 밸브, 브레이크 패키지 밸브, 패키지 밸브를 밟으면, 브레이크 컨트롤 밸브를 밟으면 이제 브레이크 컨트롤 밸브가 R12, R14 쪽으로 이제 공기의 흐름을 조금씩 조절해서 잘 이제 제동되고 사이드가 잡힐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이고요. 브레이크 챔버는 공기의 힘을 받아서 바퀴를 멈추게 하는 장치죠. 그리고 사이드는 말 그대로 스프링의 힘에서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가 잡히는 시스템입니다. 또 여기도 이렇게 R12 밸브에 관련해서 이렇게 영상이 나와 있고요.
이 사이트는 지금 이 블로그 사이트는 교육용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지금 이걸 시청할 수는 없을 겁니다. 제가 그래도 이거 한번 오픈해서 교육한 이후에 오픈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밸브, R12 밸브에 여기 del port, surf port 이렇게 다 나눠져 있습니다. 이런 걸 하나하나 확인해 볼 건데요. 이렇게 이제 여기 서비스 이 스위치 호스입니다. 여기가 스위치 에어가 들어가면 말 그대로 여기 surf main air에서 여기 del port로 출력이 됩니다. 이 그림 R12 밸브는 뭐지? R12 밸브는 릴레이 밸브의 한 종류입니다. 쉽게 말해서 공기를 전달하고 조절하는 중간 관리자로 보면 됩니다. 이 R12 밸브의 역할은 운전자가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 그 명령을 빠르게 뒤쪽 바퀴에 전달해주는 역할, 앞쪽 바퀴에 전달하는 역할. 차마다 R12 밸브가 달려있는 차도 있고 다른 패키지 밸브, quick release 밸브 등 브레이크 밸브는 정말 많습니다. 응용을 할 수 있는 밸브들이 많은 거죠. 화물차는 앞바퀴보다 뒷바퀴가 더 많고 멀리 있어요. 그런데 운전자가 페달을 밟았을 때 공기가 멀리 있는 뒷바퀴까지 도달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이때 R12 밸브가 가까운 공기 저장소에서 바로 공기를 공급해서 뒤쪽 브레이크가 늦지 않게 작동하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마치 학교 방송실에서 전체 방송을 할 때 방송실 선생님이 마이크를 누르면 교실마다 있는 스피커가 동시에 작동을 하는 느낌입니다. 이제 여기에서 운전자가 브레이크 페달을 누르면 R12 밸브가 같이 동시에 작동을 한다. 이 R12 밸브의 작동 원리, 운전자가 브레이크 페달을 밟습니다. 브레이크 신호가 먼저 R12 밸브에 도착을 해요. R12 밸브는 신호를 감지하고 바로 근처에 공기 저장소에 공기를 멈추고 공기를 뿜어냅니다. 그 공기는 뒤쪽 브레이크 챔버로 이동해서 브레이크를 작동시키고, 중요한 건 운전자가 보내는 신호만 보고도 알아서 공기를 공급해 준다는 점이고요. 덕분에 뒤쪽 브레이크도 앞쪽과 동시에 작동해서 안정적으로 멈출 수 있습니다. 이제 R12 밸브가 고장이 나면 뒤쪽 브레이크가 늦게 작동하거나 안 될 수 있다는 점이 있고요. 브레이크가 덜 잡히면 제동 거리가 길어져 사고 위험이 커집니다. R12 밸브는 정기적인 점검과 관리가 꼭 필요한 부품이고요. 이제 실제 정비 사례를 보면 R12 밸브에서 공기 누출 소리가 나면 점검해야 합니다. 에어탱크 압력은 정상인데 뒤쪽 브레이크가 잘 안 잡힌다. R12 밸브를 의심해 볼 수 있고, 밸브 내부에 이물질이나 오염된 윤활유가 들어가면 작동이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또 대우, 프리마나 노부스 차량이 가끔 이제 사이드를 풀었을 때 P 버튼이 늦게 꺼진다든지 그런 원인도 있지만, 이 R12 밸브 원인이라기보다 그거는 체크 밸브나 다른 이제 에어가 사이드를 잡았을 때 에어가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늦게 들어간다든지 그런 이유가 있겠죠. 물론 R12 밸브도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정리하면 R12 밸브는 화물차 브레이크 시스템의 공기 전달 조절 밸브로 꼭 중요한, 아주 중요한 밸브입니다. 운전자의 신호를 받아들여 빠르게 공기 전달을 앞쪽이나 뒤쪽으로 모두 해줍니다. R12 밸브의 역할이고요. 이 장점, R12 밸브의 장점, 멀리 있는 브레이크도 동시에 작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고장 시 브레이크 작동 지연, 제동거리가 증가하고 사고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R12 밸브에 그걸 맞췄는데요. 이 R12 밸브를 또 그냥 여기 영상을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요새 여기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여기 파란색 부분과 노란색 부분이 나눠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기 안에서는 다 구분이 돼 있다는 거죠. 여기 이제 여기가 스위치 버튼이 이렇게 내려가면 이 영어로 잘 돼 있습니다. 여기 음소거가 돼 있는데 일단 공기의 흐름을 얘기하는 거, 초록 색깔 공기가 들어가면 여기 메인에서 여기 초록 색깔을 누르잖아요. 공기의 흐름 초록 색깔을 누르면 여기 스위치 브레이크 페달 밟아서 밟게 되면 여기 초록 색깔이 쭉 내려갑니다. 더 많이 밟으면 더 많이 내려가고요. 그럼 여기 공기가 차겠죠. 여기 del port로 이제 에어가 송출되면 이제 브레이크로 이어진다든지 아니면 뭐 가변축으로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이제 메인 에어, 여기가 메인 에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딱 밟았다가 떼고 있습니다. 떼고 있으면 떼면 천천히 이제 여기 있는 에어가 빠지겠죠. 아무래도 아직 지금 이건 눌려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공기가 아직 다 안 빠졌습니다. 이 초록 색깔 공기가 노란 색깔로 바뀌면 얘도 천천히 그 압력에 의해서 내려오고요. 여기 노란 색깔, 여기는 배출구로 여기에서 여기 오링에서 에어가 많이 새고요. 요 밑에 여기에서도 오일이 아니라 에어가 많이 셉니다. 그래서 이게 저기 올라갔죠. 지금 천천히 얘가 밀어주면 여기 있는 에어가 다 빠지게 됩니다. 여기 에어는 브레이크 페달 쪽에서 빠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노란 색깔로 변했어요. 변하면 여기도 이제 천천히 압력이 쭉 하면서 여기도 노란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